안녕하십니까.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. 벌써 물도 먹고 사료에 입원되는데 먹지는 않습니다. 그래. 단순아, 뭐야? 이리 와, 앉아. <laughs> 단순히 많이 먹어라. 우리 자개는 깜수이라고 짓겠습니다. 이름을 깜수이. 왜냐면은 아빠가 네, 주문상에 까뭉이입니다. 까뭉이. 까뭉이의 깜자하고 탄수의 순할 순자를 보태가지고 깜수이로 부릅니다. 오늘부터. 예. 그 뭐 가을에 탄우 우리 또리까지 물 갈고, 예, 이렇게 건물은 좀 바닥에 먼지도 나고 해서 제가 버려놨습니다. 이렇게 사료를 주고 먹는 모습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예, 우리 또리는 어제 오후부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제가 오후에 이어내놓고 어, 비는 안 올 듯 해서 개집은 안 놔뒀습니다. 오늘 오후에는 바람이 불고 늦게 비가 온답니다. 그래서 견사 안에다 집어넣을 생각입니다. 이렇게 하면은 개들이 잘 먹습니다. 조금 일찍 일어나셔 가지고 물 새로 갈고 사료를 주면은 개들이 예, 저렇게 잘 먹습니다. 조용하게. 많이 먹어라 또리. 또라 얘 한번 쳐다보고. 또리 먹다가도 어느면 옵니다. 착하게. 또리 요리 와봐. 또리 요리 와봐. 또리 또라 요리. <laughs> 염자식 봐라. 잘 먹습니다. 사료는 예, 천하제일 사료 삼십이 퍼센트 조단백을 쓰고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제가 어제 시간이 또 좀 있고 해서 남은 사료 한 번은 사료통에 넣고 제가 다섯 포 또 사져왔습니다.
예, 저기 보면 스피루라는 사료가 좋습니다. 저희 집에는. 여기 삼십이 퍼센트짜리입니다. 이런 사료를 주면은 그 변을 많이 안 봅니다. 그리고 먹다가도 안 먹습니다. 여기 가득 채워놓고 제가 어제 한 푼 보니까 가득 돼가지고 한 푼 채우고, 예, 다섯 벌 사가지고 왔습니다. 예, 여러분 한번 볼일 보려고 합니다. 먹으면 볼일 봅니다. 이제는 영상 촬영에는 보는 모습을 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먹습니다. 탄우도 잘 먹습니다. 가을에는 매달 남아가지고 보충을 했는데 먹다가도 잘 안 먹네요. 가을아, 너도 먹을러. 너 쓰다듬어 줬잖아, 임마. 니는 쓰다듬어 줘도 맨날. 에이? 쓰다듬어 줬잖아. 얼른 먹어. 빨리 먹어. 물하고 싹 깔아줬잖아. 앞에 뽕나무가 이렇게 나오니까 지상에서 한 육십 전 정도 내려앉아 있습니다. 그래서 가을에, 저, 가을에는 햇빛이 들어와도 가을한테까지 햇빛이 안 갑니다. 탄우는 뒤쪽에 돌아가 있으면은, 예, 햇빛 때문에 차단할 수 있는 뽕나무가 한 삼십 전까지 내려와 있습니다. 뽕나무가. 그래 뒤에다가 나무판을 하나 깔아놨는데 저기서 아침 되면 다 먹고 좀 놀다가 저 쉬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뭐 주줄대다 보니까 벌써 또 영상을 마쳐야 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